쿵짝쿵짝 리듬에 맞춰 야야야야 따라해봐요. 우리 샤 전국 활동 모두 모이자. 트로트가 난 좋아요.
미를 꾸미는 사람이 짱이야. 미장님들 안녕하세요. 네, 국어 강사 출신 한국평생교육사협회 일 호 상받은 평생교육사 미짱TV 최영희입니다. 네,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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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어요. 네, 완연한 봄입니다. 자, 이렇게 또 금요일 정규 방송에 어, 웃으면서 뵐 수 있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송가인이 기쁜 소식 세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화면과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기쁜 소식은 송가인님께서 올해도 보양주, 잎새주 광고 모델로 재계약이 되셨습니다. 우리 송가인님 어, 작년에 잎새주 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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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될 거야 이렇게 또 씨엠송 부르시고 계속 잘 되시고 계시죠. 어, 정말 우리 송가인님 재계약 축하드립니다. 네. 두 번째 기쁜 소식은 어, 드디어 오늘 저녁 tvn 일곱 시 반에 우리 송가인님께서 너목보 에잇에 단독 출연하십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이 기쁜 소식은 우리 송가인님께서 직접 나오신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너목보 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송가인. 저 가인이가 드디어 너목보 팔에 나왔습니다. 팔딱팔딱한 반전에 아주 그냥 저도 팔딱 놀라버렸습니다. 송가인이 함께하는 너목보 팔 놓치지 않으실 거죠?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. 너의 목소리가 보여.
네, 송가인님께서 직접 너목보 출연 소식을 알렸습니다. 음, 미리 한 일곱 시 반부터 그렇게 자리 잡고 보시면 우리 송가인님께서 또 얼마나 재치있는 추리력을 어, 이렇게 뽐내셔서 어, 많이 맞출까 한번 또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너목보는요, 정말 그것을 통해서 황치열님이라는 엄청난 분이 가수로 재발견되었습니다. 자, 우리 전국 트롯 체전에서 또 경상도 코치로 활약한 황치열님 노래 너무 잘하시죠? 네, 그래서 거기에서 또 누가 훔친가, 누가 노래를 잘 부를 건가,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송가인님과 노래 부를 분이 음치일까 아닐까, 정말 멋진 분이 끝에 남으셔서 우리 송가인님과 어, 화음을 넣어서 듀엣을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래서 그게 또 어, 기대되는 그런 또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또 본방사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세 번째 하이라이트 기분 소식은 드디어 오늘 밤 열 시 반에 트롯전국체전 스페셜 갈라쇼를 하죠. 네, 아마 전부 어, 학수고대 하시는 분 많으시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송가인님과 탑 에이들이 올라져 멋진 트로트 페스티벌 같은 공연으로 어, 트로트에 흠뻑 젖게 해주는데요. 어, 제가 대표 밑장이가 그 온라인 방청단으로 그 천 명 중에 한 명으로 다 보았지 않겠습니까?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, 정말 너무나 멋진 장면들이고요. 그리고 우리 탑 에이 분들 어, 이때까지 부르지 않은 노래를 또 부르면서 또 저희들에게 그런 트로트의 깊은 향연에 빠지게 해주시고요. 네, 그리고 또 우리 송가인님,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. 일부에 누구와 어, 콜라보 할까요? 했죠. 네, 바로 오유진 양입니다. 자, 우리 깜짝이 오유진 양과 또 어떤 노래를 부를까, 이제 그거에 대해서 또 궁금해 주시면 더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. 네, 자, 그리고 우리 오유진 양 때문에 어, 이렇게 그 색소폰을 부르시는 그런 분들이 인터뷰를 하셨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또 인터뷰에 나올까 저 또 궁금하고요. 네, 그리고 또 어, 재밌는 부분은 아, 우리 진해성님께서 금메달 따셨을 때 너무 경향이 없어서 인사를 제대로 못 하셨다고 또 이렇게 인사를 정중히 하는 그런 장면들도 어, 나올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또 제가 아, 저번에 우리 조선팝 어게인에 정말 끝부분에 몇 카트 나왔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감독님께서 저를 한 카트나 두 카트나 잡아주실련지 정말 간절히 저도 좀 더 나오기 바라는데요. 제가 비록 안 나오더라도 우리 송가인님하고 탑에이 정말 응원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본방사수해서 응원하시면 어, 제가 느꼈던 그 희열을 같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제가 음, 트롯 전국체전 끝까지 이렇게 응원하고 또 스페셜 갈라쇼 어, 보고 느낀 거는 정말 우리 송가인님의 드라마는 never ending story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우리 송가인님 어, 최근에 또 드라마 영화관에서 어, 보셨죠? 네, 저도 보고 정말 송가인이여라의 그런 콘서트 상을 느끼면서 너무나 좋았는데 이제는 어, 정말 우리 송가인님께서 성공의 스토리를 계속 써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첫 번째 성공 어, 부분이요. 이제 미스트롯 찐을 하셔서 또 이렇게 활약을 하셔서 그리고 어, 타 방송에 나오실 때까지 일 기라 저는 보고요. 그리고 이 기는 성공 이 기는 이제 자리 잡으셔서 악인전으로 또 예능으로 그리고 이 집이 나와서 이렇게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가 전 국민송이 되면서 트롯 전국 체전으로 이제 완전 자리를 잡으셔서 엔딩 요정으로 이제는 정말 누구나 인정하는 엔딩 요정이 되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성공 가도 삼 기를 저는 달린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어 우리 송가인님께서 오디션 선배님으로서 탑 에이들을 물심양면으로 응원하면서 그렇게 어 트롯 매직 유랑단으로 이제 어 새로운 예능, 스핀오프 예능으로 이제 자리매김하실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면서 또 다 같이 우리 송가인님의 삼 기 성공, 성공 스토리를 탑 에이들과 같이 꾸며갈 것 같은데요. 자, 우리 금메달 진해성님, 그리고 또, 어, 재하님, 그리고 오유진 양과 또 더불어 우리 탑 에이 분들 함께 그 성공 스토리를 써가는 그런 분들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함께 다 응원해 주고요. 왜냐하면 좋은 분들이 모여서 그 좋은 에너지를 발산하면 팀 파워가 발생합니다. 그러면서 우리 송가인님도 더 많은 그런 열정과 그런 에너지들이 다 같이 뿜어져 나와서, 어, 전국 그리고 전 세계 글로벌 가수, 월드 가수로 되시는데 한 걸음 두 걸음 더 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전부 우리 송가인님 팬들 그리고 탑에이 팬들도 함께 응원해서 다들 성공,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다 같이 응원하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제가 준비했는데요. 나 오늘도 우리 대표 밑장이 말에 공감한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해요라. 네, 저 열심히 하니까요. 어, 구독도 좀 부탁드릴게요. 어, 최근에 제가 기록을 보니까, 어, 육십사 퍼센트가 구독은 안 하시고 그냥 보시는 분들 계신데 제가 영상 편집하고 정말 이렇게 시간 많이 공들여서 하는 거 알아주시고요. 구독해서 보셨으면 저는 또 힘이 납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일요일날 연예가 중계로 뵙겠습니다. 밑장님들 안녕.
아빠의 국민 트로트.